열왕기상 20장 22절로 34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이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전진하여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 교회는 세상 문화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세상 문화에 둘러싸여서 교회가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런 현실 가운데에서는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살아가고 있는 매 순간이 영적 전쟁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해야 할지 고민하고 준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더 지혜롭게 싸우며 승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세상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우리의 준비, 사람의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아합과 이스라엘이 벤하닷의 첫 번째 공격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이 잘 준비해서가 아니라 또 아합 왕이 잘 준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아합과 이스라엘이 승리 후에 교만하거나 안일해지지 않고 또 다음 공격에 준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의 준비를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이 아람과 벤하닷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들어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람 사람들은 땅에 메울 듯이 많이 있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도 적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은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고 위협하는 대적 앞에서 성도가 해야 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법들을 모두 내려놓고 말씀의 전략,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고 있는 것 같이 우리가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스라엘이 벤하닷과 싸워 이겼던 그 방법과 같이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라는 것처럼 준비하고 하나님이 나아가라고 하실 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맞서 싸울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이러한 싸움의 순간에, 정말 이 영적 전쟁의 순간에 우리의 기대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벤하닷과 그의 신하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clears throat> 벤하닷과 그의 신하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너무나 교만하게 행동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비웃었고 자신들이 승리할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떠하였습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듯이 이스라엘의 대승으로 전쟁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온 우주의 왕이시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대적하는 자의 어리석음을 그냥 두지 않으시며 그들이 스스로 무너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약속해 주신 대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대적의 참소와 대적의 공격들로 인하여서, 이 세상의 비난들과 세상의 공격들로 인하여서 위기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위기에 대항하면서 그 위기를 비굴하게 넘어가려고 하거나 그 위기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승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계시는 분이시며 우리와 발걸음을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수많은 말씀을 마주하면서 그것이 2000년 전의 이야기 혹은 그보다 더 오래된 이야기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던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들과 함께하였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과 능력을 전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흐르고 있으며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고 있습니다. 또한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놓여진 우리의 삶의 모든 발걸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에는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며 세상 가운데에서 넉넉하게 감당하시고 또 넉넉하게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붙잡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욕심, 또 우리의 의지, 우리의 생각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합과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아합은 승리에 도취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대적을 모두 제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벤하닷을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를 이렇게 높이는 이유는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분명히 승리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은 이 승리 이후에 교만해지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유익을 얻고자 벤하닷의 목숨을 살려주고 조약을 맺었던 아합같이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과 사단은 지금도 다양한 미끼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혹하는 방법은 다름 아니라 우리의 야망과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에 넘어지게 되면 우리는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글을 읽었는데요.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한 가지는 그 사람의 욕심을 자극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 사람의 컴플렉스를 자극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 사람의 욕심과 사람의 컴플렉스를 자극하는 방법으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우리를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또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한지를 잘 알고 그것을 자극하여서 우리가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세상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고, 내가 무엇이 약한지가 아니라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세상의 방법에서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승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영적 대적과의 싸움에서 온전히 승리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준비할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준비하고 믿음으로 싸우며 영적인 야합을 거절하고 악한 요소를 철저하게 제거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군사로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지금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발 아래 둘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성경책 글자 속에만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에서 함께 숨쉬며 동행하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고 기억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능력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